음, 먼저 얘는 한 칸이 이 센티미터고 얘는 한 칸이 영 점 오 센티미터고 그 다음에 얘는 한 칸이 이 센티미터라고 했으니까 얘는 십팔 센티미터, 얘는 이십육 센티미터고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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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빼면은 팔 센티미터고
음, 음,
얘는 여기가 영 점 이 센티미터 차이 난다고 했으니까 이십오 점 이고 그 다음에 얘는 삼십 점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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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사고 빼면은
음,
사 점
음. 빼기 한번 적어서 해보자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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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가 됐어요?
오 점 이.
음. 그래서
더 변화 큰 것은 기역. 아.